어, 우리가 아는 나의 집을 어, 작사하였습니다. 즐거운 곳에서는 날 오라 하여도 내 쉴 곳은 작은 집, 내 집뿐이리. 오, 내 나라 내 기쁨 길이 쉴 곳도 꽃 피고 새우는 내 집뿐이요. 오 사랑 나의 집, 즐거운 나의 벗, 즐거운 나의 집, 내 집뿐이라. 아, 우리의 사랑하는 즐거운 벗과 집은 이 땅에 있는 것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아버지가 통치하시는 하늘나라임을 우리가 다 공의 다 인정하실 것입니다. 이 하나님 나라는 우리가 이 땅을 떠나서 내가 너에게 먼저 가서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니 내가 너희 거할 곳을 예비하러 가노니 하신 그 천국이 될 수도 있고, 또 이 땅에 우리가 살면서 지금 여기서 주님이 우리 안에 계셔서 체험하는 하늘나라는 너희 안에 있다고 말씀하신 그 예수님, 그 천국을 이 땅에서 우리가 체험하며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를 온전히 다스려 주시면 우리는 이 땅에서도 지금 여기서도 여러분 예배드리는 이 순간도 하나님 나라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 마음이 뜨거워져요. 예. 천국이 우리 안에 있을 때 하늘의 능력과 기쁨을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 과거에 우리는 예수 밖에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 공중 권세 잡은 자를 따라 마치 지옥 같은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허물과 죄로 죽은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주님은 그리고 우리로 그리스도와 연합한 관계 안에서 함께 살리셨고 일으키사 천국에 함께 앉게 하여 주셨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이 절 육 절을 보시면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얻은 것이라. 그 은혜란 것은 내가 받을 자격이 없는데 하나님 거저 주시는 선물인 것이죠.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미 우리의 본 영혼은 하나님께서 하늘에 앉혀주셨어요. 우리의 본향, 우리의 영원한 거처는 하늘인 거예요. 이 땅이 아닌 것입니다. 하늘나라는 거예요. 주님 안에 있는 것이라는 것이죠. 우리의 참 생명은 하늘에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하늘에 속한 자입니다. 본래 하늘에 속한 자였고 죄로 인해서 땅에 속해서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라다녔지만 이제는 주님께서 구속하여 주므로 하늘에 속한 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되었습니다. 우리의 진정한 자아는 이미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늘에 앉아 있는 존재입니다.
여러분께서 방에 앉아, 내가 지금 로스앤젤레스 카운티 방에 앉아 있는데 이렇게 말씀하실지 몰라도 실제로 우리는 예수와 함께 하늘에 앉아 있는 영들인 것입니다. 모든 영들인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아들들 같이 살아야 됩니다. 어, 나는, 나는 여성인데 뭐 아들들이 나오네. 하늘에는 여성 남성 없어요. 아들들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다 하늘에는 남성 여성 구분 없고 다 하나님의 아들들, 아들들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들 같이 살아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해주셨어요. 제가 하는 말이 아니고요. 하나님 그렇게 되게 해주셨다는 거죠. 하나님 형상으로 지으시고 주님 안에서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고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늘에 이미 앉혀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백조가 오리같이 살면 안 됩니다. 독수리가 닭같이 살면 안 됩니다. 백조는 백조같이 살아야 되고 독수리는 독수리같이 하늘을 창공을 나르며 하늘에 속한 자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삼 절 이하에 보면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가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힘들고 어렵고 이 코비드 나인틴 이 위협하는 이 상황 속에서도 어떤 어, 질병과 어떤 위험과 어떤 그 죽음까지도 어떤 순간 속에서도 끝없이 해야 될 것은 주님의 영광을 찬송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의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음을 받은 자니 찬송하는 것도 선한 일이고 주의 일을 하는 것도 선한 일이고 사랑하면서 하는 것도 선한 일이고 이 일은 하나님의 전에 예비하사 우리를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 우리는 선한 일을 하도록 지어졌어요. 그러나 우리 육신에 속한 죄에 속한 우리의 그 본성은 자꾸 그 악한 일을 하려고 하는 것이죠. 예, 오늘 말씀을 보면 마가복음 일 장 십사 절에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했습니다. 자, 여기서 갈릴리라는 것은 이 멸시와 천대의 대상이었습니다. 외부의 이방인들이 와서 사는 학식도 없고 무식한 사람들이 살고 정말 죄 많은 사람들이 사는 곳인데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오셔서 제일 먼저 찾아가신 곳이 이 갈릴리라는 것이죠. 죄인을 먼저 찾아가시는 거예요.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넘치는 것입니다. 아무리 죄가 많고 흠이 많다 하더라도 예수님이 계시면 온전해지고 완전해지고 깨끗해지고 정결해지는 것입니다. 구원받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했다는 거예요. <laughs> 어떤 그 선교사님이 한국에서 이렇게 수련회를 갔는지 그 자기의 설교를 하는데 어, 나는 신학교는 안 나왔지만 목사님들보다 많은 강연을 하고 다닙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쓴 책이 얼마나 많은지 알아봐 달라고, 자기 쓴 책을 얼마나 읽었는지 다 확인해주고, 자기를 알려면 자기 책을 알아야 된다는 거. 하면 이렇게 설교가 한 십 분 동안 계속 자기에 대해서 <laughs> 설교가 진행되는데 이 사람은 자기의 복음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어, 아, 이거는 아닌데 <laughs> 그 시간 그분은 그렇게 자기의 복음을 전하는 걸 봤는데 예수님은 예수님 복음이 아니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십사 절에 보시면 갈릴리에 오셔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이란 말은 하나님에게서 온 좋은 소식입니다. 하나님에게서 온 복된 소식입니다. 하나님께서 오신 우리의 평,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는 소식입니다. 세상에서 오는 소식은, 세상 소식은 그렇잖아요. 또 오렌지 카운티의 육십일 세 난 어떤 사업가가 자살했다. 이 요즘 마스크 공장을 차렸는데 마스크가 잘 안 팔려서 아마 재정적인 어려움으로 어, 그렇게 스스로 목숨을 걸은 형제가 있습니다. 이런 소식, 세상에서 오는 소식은 마음을 아프게 하고 죄가 드러나고 슬픔을 가져오는 그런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에게서 오는 소식은 좋은 소식입니다. 하나님에게서 오는 소식은 복된 소식이고 우리를 살리는 소식이고 우리를 온전하게 하는 소식입니다. 희망을 주는 소식이고 소망을 주는 소식이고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시는 소식은 우리를 살리는 소식입니다. 기쁜 소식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전하신 하나님 복음은 때가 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여기서 이 완료 시제 이미, 이미 다 이루어졌다는 완료 시제를 썼는데요. 때라는 말은 이 옛 카이로스 이렇게 헬라어로 돼 있는데 예측 가능한 어떤, 어떤 시간이 아닙니다. 이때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계획을 이루시기 위하여 모든 내적, 외적 환경을 성숙시키신 시기입니다. 그래서 이 뜻은, 때라는 말은, 카이로스 이 말은 옳고 적당하며 가장 좋은 때입니다. 그리고 확정된 때고 위기의 때이고 마지막 때입니다. <clears throat> 이제 우리에게 결정적인 때가 왔고 하나님 나라가 이미 가까이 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천 전에 이 말씀을 유대인 민족들에게 전했을 때, 아, 그들은 아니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 가까이 왔으면 지금 우리가 무장해서 우리를 정복한 로마 군인들을 대항해서 싸워서 저들을 쳐부수고 우리가 이, 이 지역에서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제일 힘 있는 나라로 이제 세워져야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예수님 그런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 가까웠는데 그 하나님 나라는 그냥 들어갈 수 있는 것이 아니고 마음을 찢고 회개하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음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나라라는 것이죠. 창과 칼로 들어간 나라, 나라가 아니라는 것이죠.
예, 근데 이 나라가 되기 위해서는 이 하늘나라, 뭐 하나님 나라, 이, 이것은 천국으로도 우리가 말하고 하늘나라라고도 말합니다. 보통 나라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 나라의 세 요소는 하나님, 하나님 나라를 할 때 하나님의 통치권, 선민, 그가 통치하는 전 영역이 포함됩니다. 오늘 예배 드리는 여러분들 같이 함께 예배 드려도 하나님 나라가 조금 이루어진 분도 있고 많이 이루어진 분도 있고 혹은 적게 이루어진 분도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통치를 많이 받을수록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아, 나는 하나님 나라가 몇 퍼센트 이루어졌는가 한번 스스로 에, 어, 대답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 중 어느 한 요소가 강조되기도 하는 것이죠. 십오 절에 보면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이 말씀은 이제 하나님 통치적 개념의 하나님 나라입니다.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 다스림을 받는 것인데, 근데 하나님 나라는 이 세상 나라와는 달리 영원에서 영원까지 모든 나라 백성들을 포함하는 것입니다. 초자연적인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과거성도 있고 현재성도 있고 미래성도 있습니다. 과거성으로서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이십팔 절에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의 아픈 몸을 치유해 주시고 어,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시고 성령께서 중보 기도해 주시면 하나님 나라가 이미 우리에게 임하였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하늘나라를 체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 완전하게 이루어지지는 않았고요. 아직 완전하게 오지는 않았습니다. 기차에 간이역이 있으면 종착역이 있습니다. 제가 군에 있을 때 조치원에 항공학교에 있었는데 서울에 여기 학교 가기 위해서 서울역까지 갑니다. 그래서 조치원역이 있으면 서울역 종착역이 있다는 것입니다. 내 마음에 작은 천국이 있으면 하늘나라에 영원한 천국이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사후에 들어갈 천국뿐 아니라 지금 이 세상에 임할 하나님의 나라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우리 가까이 왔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범죄한 후부터 세상의 나라를 세웠습니다. 바벨탑을 쌓고 흑암의 나라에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빛 대신 그의 나라의 왕이 오심으로 가까이 왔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는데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천국이 가까이 왔음이 이미 종료되었어요. 아, 하나님의 본체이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오심으로, 왕이 오심으로 이미 완료되었어요. 이렇게 가까이 왔다는 것은 이 공간적 지리적 개념이에요. 시간적보다도 공간적 지리적으로 하나님이 가까이 왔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까이 계십니다. 우리의 심장을, 우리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십니다. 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아, 그렇게 주님께서 요청하고 계십니다. 그의 우리 안에 들어오심을 초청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할 때 그는 우리 안에 계십니다. 하늘나라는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심으로 내가 하나님 안에 있고 그리스도는 내 안에 계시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입니다. 내가 사나 내가 아닌 그리스도가 사는 진정한 자에게는 하나님의 나라가 <laughs> 먼저 이루어집니다. 이것은 그냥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 나를 부정하고 나를 주님께 온전히 surrender, 나를 주님께 온전히 드릴 때, 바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나의 거짓된 옛사람이 죽고 내 생명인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사실 때 나를 통치하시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렇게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라고 하셨습니다. 아, 나는 내가 스스로 모든 걸 할 수 있어. 내 이 세상 스스로 살 수 있고 지혜도 있고 경험도 있으니까 하나님이 필요 없어. 그런 사람에게는 하늘나라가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 나는 부족합니다. 하나님 아들 예수요, 이 죄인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라고 가슴을 치며 통곡하고 회개하는 자에게 성령에 이끌려 시험을 받으실 때 마귀에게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셨다는 것이죠. 무슨 시험을 받으셨어요? 말씀의 시험을 받았어요. 이 말씀이 이게 진짜인지, 이 말씀이 이 꾸며낸 말인지 믿지 못할 때에는 넘어지는 거예요. 진리의 말씀 그 안에 없는 거예요. 그러나 확실하게 그 말씀의 시험에 합격한 자는 주님같이 주님 맡기신 사역을 이렇게 감당할 수 있고 하나님 자녀로서의 삶을 살 수 있음을 보는 것입니다. 말씀 시험에 합격하여 인정된 자로서 지금도 영광 중에 영광으로 변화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 삶을 통해서 드러나실 때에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게 됩니다. 천국이 우리에게 임하게 됩니다. 우리가 기도하잖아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그렇게 기도하는데, 예, 어떻게 하면 그러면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고 나라가 임하는가요? 우리 안에 예수님이, 내 생명 되신 예수님이 나를 내 안에 계셔서 나를 통치하실 때, 나의 삶을 통치하실 때, 내가 그에게 온전히 나를 드릴 때, 거룩한 산채로 바칠 때, 거기에서 이미 그 천국이 이루어지고 어, 그러면 하늘나라가 임한 것이잖아요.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천국이 가까워 우리들 가운데 있는데 이는 회개하고 믿는 자에게 일어나는 것을 주님 말씀해 주셨습니다.
천국은 사망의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생명의 빛을 비춥니다. 이러한 천국을 우리가 여기서부터 누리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은 첫째, 회개해야 됩니다. 오직 회개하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을 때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 마태복음이나 누가복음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이렇게 마태와 누가는 전했지만 이 마가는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그랬어요. 회개하고 믿으라. 그러니까 마가복음이 원래 오리지널로 이렇게 먼저 쓰여졌다고 사람들이 다 인정해요. 그러니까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이럴 때 우리가 천국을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믿음이 없는 회개는 절망입니다. 그리고 회개가 없는 믿음은 가정입니다. 알맹이가 없어요. 그냥 어, 금이나 은 같은 것은 불에 타도 남아있지만 어, 이 회개 없는 믿음은 불이 나면 그냥 풀같이 살라 없어지는 것입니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을 때 천국이 우리 마음속에 자라나는 것입니다. 어, 사람이 이렇게 자기 죄가 있는데 우리는 죄가 마치 수갑같이 인생을 결박하지 않습니까? 영혼을 족쇄로 채워 감옥에 넣는 것이 죄인데 에스겔서 십팔 장 이십 절에 범죄하는 그 영혼은 죽을 때 참으로 회개하여 우리 영혼을 지킬 때, 예, 다시 말해서 회개는 성부 하나님과의 단절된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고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와의 신뢰하는 관계, 사랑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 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잠언 십사 장 이십칠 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생명의 샘이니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회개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외하는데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생명의 샘이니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한다라고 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고 회개하여 새 사람이 되고 마음과 생활에 근본적인 변화가 일어나고 주님을 점점 본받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회개인 것입니다. 근데 믿음과 회개는 동시적으로 작용하고 함께 역사합니다. 진정한 회개는 신앙이 뒤따르는 것입니다. 근데 제가 이제 원문을 보니까 회개하라, 아, 그 다음에 믿으라, 이 원문을 보니까 현재 진행형으로 되어 있어요. 현재 미완료 동사로서 현재로 되어 있어요. 이 말은 계속적인 현재인데 회개가 현재 계속될 때 믿음도 계속됨을 말하는 거예요. 회개를 계속할 때 믿음도 계속 계속 자라는 것입니다. 회개하여 주와 하나로 연합한 자에게는 이미 천국이 그 안에 있습니다. 주 예수보다 귀한 것은 없네 라고 이렇게 믿어지실 줄 믿습니다. 스데반은 그리스도를 증거할 때 그 얼굴이 천사와 같이 빛났습니다. 그는 순교하는 순간도 주 예수께 아버지여 내 영혼을 부탁하나이다. 저 나를 돌로 치는 자들 자기 죄를 모르고 그러니 아버지여 저들을 용서하소서, 저들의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하고 그는 하늘나라로 올라갔습니다. 그가 나온, 그가 태어난 그의 본향인 하나님 아버지께로 그는 올라갔던 것입니다. 이제 우리도 회개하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음으로 진정 이 땅에서부터 풍성한 하나님 나라를 체험하며 살아갑시다. 하나님 주신 윤택하고 풍성한 삶을 누리며 승리자로 살아갑시다.
아멘. 아멘.
하늘나라가 내 마음속에 있어서 나를 보는 자가 아, 영원한 종착역인 영원한 천국도 있겠구나 사람들이 깨달을 수 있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갑시다.